녹두하고 블루하고 간식거리를 줬어요. 지금 추워서 외부 화장실에 내려놓고 그리고 난로를 켜줬습니다. 잘 먹네요. 노랑이하고 파랑이는 아직 안 먹고 있어요. 노랑아 파랑아, 노랑아 파랑아, 둘이 뭐하니? 싸우니? 노랑이가 제일 먼저 온 새예요. 답답하지 얘들아. 좁은 새장에 갇혀서 어떡하니. 풀어주면 추운데. 알았지? 봄에 좀 넓은 데 가서 지낼 수 있도록 하자.